데스크 간추린 뉴스, 계속해서 오늘의 국정감사 소식을 중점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3년간 경북에서 발생한 존속 간 가정범죄가 290건에 달해 전국에서 6번째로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이 제공한 경찰청 국감 자료를 보면 경북에서 발생한 존속 대상 가정범죄는 2017년 91건, 2018년 92건, 지난해는 107건으로 매년 증가했는데요. 3년간 발생한 290건을 범죄 유형별로 보면 존속폭행이 169건으로 가장 많았고 존속살해도 8건이나 됐습니다. 정부의 태양광 에너지 목표치를 맞추려면 서울시 면적 70% 규모의 부지가 추가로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김정재 의원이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태양광 1기가와트 발전을 위해 필요한 면적은 13.2제곱킬로미터로 정부의 태양광 설비 목표치인 32기가와트를 감안하면 425제곱킬로미터가 필요한데요. 이는 서울시 전체 면적의 70% 규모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은 경북의 사정을 감안하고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 경상북도에 대한 현장 국정감사가 국회 감사로 변경됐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오는 20일 경북도청에서 열렸던 국정감사를 국회로 변경했고 경북경찰청 감사도 날짜를 옮겨 오는 23일 국회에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행안위를 제외한 나머지 상임위 국감에서도 경상북도는 제외됐습니다. 오는 19일 경북대에서 열리는 경북교육청 경북대병원 국감과 20일 한국은행 대구 경북본부에서 열리는 기획재정위 국감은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